오, 뭐야. 아, 나 저 벌레 때문에 집중이 안 되네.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저거 좀 치우고 와야겠다.
A few minutes later.
아, 근데 저거, 아, 나 저거 못 치우겠어. 저거 어떡하지? 죽이긴 죽였는데. <laughs> 아, 저거 어떻게 해버리지? 아, 잠깐만요. 현타 온다. 변기에 버려야 되는 벌레인데, 잠깐만요. 마음의 준비를 좀 해야 되니까 기다려보세요. 뭘 보고 싶어요? 미쳤어요? 그걸 왜 봐요? <laughs> 뭘 같이 봐. <laughs> 싫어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. 저만 봐도 만족해요. 저 지금 서브웨이 먹던 거 입맛 다 날라갔어. 이거 어떡하지? 나 서브웨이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. 창문을 열어둔 내가 잘못했다. 이거 진짜. 떼꼴록 있으면은 안 들어와요? 안 되는데? 떼꼴록이 그걸 처리한다고 해도 건강에 안 좋잖아요. 자랑하러 가져온다고요? 더 극혐인데? 자고 있는데 갖고 오면 어떡해 그거. 아, 씨, 미친. 님들 그런 적 있어요? 어우씨. 미쳤나봐. 아직도 바퀴. 아, 얘기 안 할게요. 너무 극혐이라서 나도 안 하는 게 좋겠다. 뭔 캠으로 보여줘요. 아, 토할 것 같아. 게임합시다. 지금 제가 제일 걱정하는 게, 내가 게임이 끝날 때마다 얘를 봤는데 죽어있는데 막 움직여 있으면은 더 극혐일 것 같아요. 이렇게 봤는데 뭐 움직여 있어. 어우, 씨. 없어져 있음. 이런 씨. 상상도 하기 싫어. 이 이어폰 받은 건데 이 처음 온
멘탈은 붕괴. 멘붕.
바퀴벌레는 바퀴벌레 출현할 만한 위치에 맥스포스벨만 꾸준히 보충해주면 일주일 안에 다 없어집니다. 다 뒤지거든요.
다이아나 안 맞나? 빠이빠이. 다이아나 빠이빠이. 다이아 가는 법이요? 마스터를 찍고 잭패랑 듀오하세요.
메라야, 내가 진지하게 말할게. 메라야, 넌 내 곁에서 못 벗어나. 넌 나랑 같은 팀이야.
차라리 본캐를 안 들어왔으면 좋았을 것을. 사실 그 8연패가 그냥 강등당했다고 생각하면은 쌤쌤으로 칠 수 있어요. 긍정적으로 생각해서. 그쵸?
바퀴벌레가 사람처럼 진화하는.
죄송한데 그 벌레 그만 얘기해주세요. 저 너무 극혐이. 그 벌레, 예? 밴이에요. 그 벌레, 아. 아시겠어요? 나무젓가락으로, 나무젓가락? 어우, 씨, 더 극혐인데? 저 그러면 젓가락질 못해요, 다음부터. 그럼, 어우, 더 극혐인데? 저 예전에 미국에서 살았을 때, 골코에서 살았을 때 벌레가 이렇게 왔거든요? 근데 애가 보통 한국은 막 이만한데, 거기는 막 이만해, 이만해. 이만한 게 막, 문 위에 있어가지고 막 스프레이 한 통 다 썼어요, 거기다가 막 그냥 그 스프레이 다 쓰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?
비벼?
그 스프레이 물 때문에 애가 다 젖어가지고 날지 못해요.
막 섞여.
막
막 비벼.
이러다가 그냥 파묻혀. 계속 이러고 있으니까 쉬, 쉬 하니까.
환상!
그래서 그 다음부터 미국 가기 싫었어요. 창문 안 닫, 아니, 문 안 닫고 간 애가 너무 미웠어, 그때. 거기는 진짜 상상 이상이야. 뭘 먹고 자랐길래 그렇게 커? 벌써 그거 생각만 해도 극혐이야.